자, 조용히 하세요. 자, 지금부터 다시 시작합니다.
뭐야, 너네 왜 웃냐?
나 아니야.
야, 너지?
나 아니야.
너 맞잖아.
사실 맞아. 이 문제는 이차함수를 이용하면 돼. 뭐 그려?
아무것도 아니야.
나도 그려주면 안 돼?
그래.
약속한 거다.
응.
같이 들어줄게.
아니야. 괜찮아.
미안하면 내 소원 하나 들어줘.
소원?
나중에 나중에 말해줄게.
왜 불렀어? 나 좋아하는 사람 생겼다? 누군데? 정석. 너도 알지? 아, 그래? 잘 되면 내가 맛있는 거 사줄게. 그래.
수아야, 주말에 밥 먹으러 갈래?
미안, 나 그날 사정이 있어서.
그래, 그럼 다음에 가자.
미.
수아야, 같이 점심 먹으러 갈래?
미안, 나 오늘 스위스 언니랑 같이 밥 먹기로 해서.
너 밥 먹으러 안 가냐?
어, 갈게. 나랑 같이 공부하자.
그래. 너 공부 안 할 거야?
너 뭐해?
너 보는데?
공부나 해.
너 이상형이 뭐야?
갑자기?
너 좋아하는 사람 있어?
너가 무슨 상관인데?
너 좋아하니까.
응?
귀엽네. 자기야! 안 가? 안 갈 거야? 꺼져. 나 먼저 간다.
역시.
근데 너 대답 안 해줄 거야?
무슨 대답?
내가 너 좋아한다고 했잖아. 너 요즘 왜 그래?
뭐가?
너 요즘 나한테 말도 안 걸잖아. 혹시 나한테 화난 거 있어?
그런 거 없어.
그럼 왜 그러는데?
아무것도 아니야. 피곤해서 그래.
너 정석이 좋아하지?
아니야, 그런 거.
뭐가 아니야. 다 티나는데. 말하지. 정석이 좋아한다고.
너가 좋아하는데 내가 어떻게 그래?
그래도 의리는 있네. 잘해봐 정석이랑. 정석이가 너 많이 좋아하는 것 같더라.
정석 있잖아. 나 사실 너 좋아해. 전부터 좋아했었는데 표현이 서툴었던 것 같아. 혹시 너도 나와 같은 마음이라면 나랑 사귈래?
내가 먼저 말하려 했는데 나도 너 좋아해. 네가 고백했고 난 너 좋은데 싫어?
아니, 좋아.
응.
근데 나 언제부터 좋아한 거야?
몰라.
귀엽네.
아니거든.
뭐래.